안녕하세요, 미스터모입니다. 여기는 방콕입니다. 방콕의 왓 망콘역 앞에 나와 있습니다. 역 이름이 왓 망콘이고 MRT 역이에요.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차이나타운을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제가 2022년도 영상에서도 차이나타운을 보여드린 바 있습니다. 상단에 카드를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제가 그 당시에 방콕 여행을 하면서 뭐 코시국 때문도 있지만 가장 아쉽다고 여겨지는 세 편의 장소 중에서 여기가 가장 심하게 아쉬웠었던 곳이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다시 한번 이 차이나타운을 제대로 구경하고 가야겠다, 그리고 영상에 담아봐야겠다 싶어서 일부러 한 번 더 찾아왔습니다. 뭐 굳이 또 뭐하러 차이나타운에 왔냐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방콕의 차이나타운은 좀 야시장 같은 느낌도 있기 때문에 한번 둘러보기 좋은 곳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번 영상은 좀 실패하지 않기를 기원하면서 같이 한번 떠나보시면 좋겠습니다. Let's go! 네, 오프닝을 촬영했던 왓 망콘역입니다. MRT역이죠. 여길 나오자마자 일단은 차이나타운의 분위기가 느껴지는 장소가 나옵니다. 거리부터 일단 좀 시장 느낌이 많이 나죠. 저는 제가 다른 역, 후알람퐁역에서 시작을 했었기 때문에 이런 분위기가 아니었었는데 여기 왓 망콘역에서 시작을 하면은 조금 더 시장 느낌이 나는 곳에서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저번에 그 2022년도에 차이나타운 갔었을 때 좀 실패한 영상 이런 표현을 좀 썼었잖아요. 그게 낮에 왔었기 때문도 분명히 있거든요. 여기는 야시장 같은 분위기를 풍기는 곳이기 때문에 낮보다는 밤에 오는 게 훨씬 더 괜찮습니다. 근데 또 낮에 왔죠. 그래서 시간을 좀 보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지금 4시 반이거든요. 살짝 어두워질 때까지 시간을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볍게 시간 죽이고 싶어서 그냥 거리를 정처 없이 걷고 있는데 그래도 스타벅스도 있고 저기 대놓고 차이나타운 뭐 써있는데 우리가 기대하는 차이나타운의 거리는 이런 게 아니에요. 요건 그냥 뭐 그냥 차이나타운 호텔인가? <laughs> 뭐 이런 게 있어서 좀 신기해 보이긴 합니다. 여기는 대로변이고 좀 이따 이제 실제 차이나타운 거리라고 불리우는 장소가 있어요. 그쪽까지 가면은 좀 분위기가 많이 바뀌어요. 누군가는 뭐 이제 한국의 성수동이랑 비슷하다 이런 얘기 하는데 제가 봤을 때 그건 아닌 것 같고 여기는 여기 나름대로의 분위기가 분명히 있는 곳이라고 봅니다. 전에 왔을 때는 왜 이걸 못 봤을까? 차이나타운이라는 거대한 간판 말이죠.
네, 여차저차 1시간 시간을 때웠습니다. 지금 5시 45분이고요. 보통 시간 때우는 가장 좋은 게 요런 마사지죠. 발 마사지 1시간 받았고요. 250바트예요. 나쁘지 않죠, 금액. 저도 괜찮다고 생각을 했어요. 뭐 퀄리티는 딱 250바트 정도의 시설과 마사지였지만 뭐 이만하면 됐습니다. 시간 잘 죽였고 이제는 해지는 시간이 됐으니까 제대로 차이나타운을 구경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둘러보죠. 2022년도에 제 영상 차이나타운 그거 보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아마 보신 분이라면 지금 이 거리가 당시 영상 속의 거리랑 다르다는 거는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확 분위기도 다르고 이게 아무래도 코시국이 풀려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아니면 그냥 시간이 단순히 저녁이 돼가지고 그런 걸 수도 있습니다. 훨씬 더 활기를 띠기도 하고 사람도 많고 와, 복작복작해요. 아직 완전히 어두워진 시간도 아닌데 벌써 이렇게 사람이 몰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간판들이 다 중국어죠. 여기가 차이나타운이라는 느낌이 많이 들지 않으세요? 저는 빨간 간판과 중국어만 보면은 아, 여기는 태국이 아니고 중국이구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들게 되는 것 같아요. 사실 여기가 이제 차이나타운이라는 이름도 있지만 이 거리 자체의 원래 명칭은 야오와랏 스트리트입니다. 야오와랏 스트리트. 발음이 어려워요. 이게 맞는지도 모르겠어요, 솔직히. 야오와랏이라고 저는 알파벳 써있는 대로 그냥 읽는 거예요. 그래서 요 거리를 이제 중국인들이 많이 살고 그리고 중국인 가게들이 많다고 해서 뭐 이제 차이나타운이라고 부르는 거죠. 보통 이런 데 자리 잡은 거는 대부분이 화교들, 네, 화교들이 먼저 와서 자리를 잡은 케이스가 많고 이런 부분들은 일본에 있는 차이나타운이나 우리나라도 크게 다르지 않죠. 아, 그나저나 말이에요. 이게 코리아타운을 가면 한국인 관광객이 많듯이 야, 여기는 차이나타운이라고 중국인 관광객이 정말 많네요. 한 번씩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굳이 그 여행을 와가지고 그 나라의 타운을 가고 싶을까라는 <laughs> 생각이 가끔 들긴 하는데 저는 그래서 최대한 코리아타운은 안 담으려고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중국인들은 민족성 때문인지 자기네 나라의 타운을 많이들 관광을 오는 것 같습니다. 의아하네요. 차이나타운 뒷골목의 풍경입니다. 골목골목에도 이렇게 시장처럼 음식도 팔고 과일도 팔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좀 더 현지 느낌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근데 실제로 걸어보면은 차이나타운이라는 느낌보다는 그냥 태국 어딘가에 있을 법한 야시장 이런 느낌이 좀 더 강합니다. 거기에 한자와 그냥 중국말들이 곁들여진 중국 메뉴들이 일부 보이는 그런 거리 같아요. 그래서 차이나타운이라고 중국 색깔이 무진장 세게 난다는 느낌보다는 태국의 어딘가 거리인데 그냥 이제 중국 필이 좀 나는 요런 느낌이 좀 더 강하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저도 모처럼 왔으니까 가볍게 뭐라도 좀 먹어볼 수 있으면 좋겠네요. 걷다 보니까 재밌는 게 보여요. 제가 그 베트남에서 10원 빵을 발견해서 많이 놀랐던 기억이 있거든요. 10원 빵은 경주에 있는 건데, 근데 태국엔 10바트 빵이 있습니다. <laughs> 10바트 동전을 형상화한 거죠. 이제 10바트에는 왓 알룬이라고 하는 새벽사원 그림이 그려져 있거든요. 저걸 이제 빵으로 만든 건데 외국인들이 좋아하네. 패러디죠? <laughs> 우리나라에 오면 원조를 만날 수 있는데 말이에요. 아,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저는 아직 10원 빵을 먹어본 적이 없어요. 저거 무슨 맛이에요? 궁금하네. 와, 여기 거리는 진짜 사람이 많아요. 양쪽으로. 와, 아까까지 봤던 거는 아무것도 아니었구만. 진짜 야시장 느낌이 나는 곳이 확 등장하네요. 근데 딱 음식들 보니까 중국 요리만 파는 건 아니에요. 뭐 팟타이라든지 아니면은 바질 덮밥 같은 거 있잖아요. 바질 돼지고기 덮밥 이런 것들은 다 태국식이거든요. 그래서 음식들이 이제 좀 다국적으로 <laughs> 판매되고 있다. 뭐 보면은 디저트 같은 건 또 서양식도 보여요, 눈에. 아, 차이나타운이라고 중국 요리만 파는 건 아니구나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여기서 지금 영상으로는 못 느끼시겠지만 이 냄새가 있거든요. 거리에서 나는 냄새. 이것만큼은 확실히 중국 냄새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중국 시장 같은 데 가면 느껴지는 그런 필이 있어요. 거의 흡사하네요. 다니다 보면은 이런 어마어마한 가게도 볼 수 있습니다. 굉장히 저렴하게 돼지고기 국수를 먹을 수 있는 곳인데 미슐랭인 것 같아 보이죠? 근데 자리가 없어요. 야, 인기 어마어마하네요. 게다가 지금 대기를 사람들이 하고 있는 건지 안 하고 있는 건지도 알 수가 없습니다. 질서란 게 없어요. 그래서 야, 이거 뭐 먹을 수가 없겠는데? 근데 와, 확실히 사람들한테 많은 사랑을 받는 가게인 것 같긴 합니다. 아쉽네. 아, 여기 차이나타운에서 뭐라도 좀 먹어보려고 했는데 자리가 없어요. 노천에서 파는 그런 가게들, 야, 뭐 앉을 데가 없어. 나 좀 이른 시간에 왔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네요. <laughs> 와, 뭐 좀 먹기도 힘들고 그렇다고 또 고급진 가게 가려니까 그게 맞나 싶기도 하고 참 어렵습니다. 오, 생각보다 아시다시피 제가 음식을 대기해가면서 먹는 그런 타입은 절대 아니기 때문에 뭘 줄까지 서서 먹어 이런 게 좀 있어서 아, 오묘하네요.
사람이 정말 많고 복작복작거리고 뭐 코시국 이후에 정확하게 살아난 것 같은 그런 거리의 느낌이지만 밥 먹기가 쉽지 않다는 생각입니다. 근데 길거리를 다니다 보니까 빠통고라는 것을 파는 걸 발견했어요. 뭔지 모르겠는데 뭐 튀긴 거에다 소스를 뿌리는 것 같습니다. 네, 미슐랭이네요. 여기도. 오, 여기 미슐랭이 많구나. 이렇게 뭔가를 튀겨서 이렇게 소스를 얹어주는 것 같아요. 아, 쇼츠를 막 찍을 만한 환경은 아니어서 <laughs> 일단은 먹고 요 앞에 이런 길거리에서 그냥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먹고 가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맛있어 보이네요. 냄새가 일단 좋아요. 네, 음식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맛있어 보이죠? 튀긴 거에다가 기본 소스를 뿌려달라고 했더니 판단 코코넛 소스를 뿌려줍니다. 맛있을 것 같아요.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 이게 빵에다가 소스를 뿌린 건데 이게 미슐랭? 무슨 맛일지 가늠은 잘 안 되는데 먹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잘은 모르겠네요. 네, 요거 지금 먹어보고 있는데 들고 먹느라 뭘 먹는 모습을 보여드리긴 좀 힘들 것 같고 되게 바삭바삭하고 맛있어요. 그리고 이제 소스가 코코넛 소스라는데 코코넛 맛보다는 좀 달짝지근한 연유 맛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빵이랑 되게 잘 어울려요. 솔직히 미슐랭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먹고 후회는 안 할 맛이에요. 딱 50바트거든요. 50바트면은 1,700원, 800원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게 지금 먹고 있습니다. 한번 드셔보시면 좋겠네요. 밤이 오면 올수록 거리가 복잡해지죠. 어두워지니까 사람이 더 몰리네요. 슬슬 빠져나갈 타이밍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또 이 좁은 길에 차까지 다니고 하니까 좀 뭐랄까 위태위태해요. 아슬아슬하게 걷는다는 느낌도 있고, 그만큼 사람도 많이 몰리고 차도 많이 오는 거리다. 굉장히 핫한 곳이란 건 대충 알겠네요. 차이나타운 분위기 좀 느꼈습니다. 좀 더 늦은 시간까지 있으면 사람은 더 몰릴 것 같으니까 다음 코스로 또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어떻게 보셨나요? 지금까지 차이나타운에 대한 모습을 간단하게 보여드렸습니다. 2022년에 제가 보여드렸던 영상과는 사뭇 다른 느낌이죠. 저도 차이나타운 진짜 오랜만에 왔고 이번처럼 길게 보는 건 처음이에요. 거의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있었는데 구경하면서 나름 나쁘지 않았던 것 같고, 또 먹거리도 많고 볼거리도 많은데 사람도 <laughs> 너무 많아서 자리를 잡는 게 너무 힘들어요. 저도 이제 길에 서서 이제 음식을 먹었었죠. 근데 뭐 그렇게라도 와볼 만한 가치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우리나라에 있는 차이나타운, 뭐 일본에 있는 차이나타운, 뭐 베트남, 뭐 태국 차이나타운이 다 틀려요. 같은 중국인들이 사는 곳이고 같은 중국 음식이 파는 곳이지만 분위기라든지 느껴지는 바가 많이 많이 다르기 때문에 한 번쯤 오셔서 겪어보시는 것도 좋겠다 생각이 들고, 또 요즘 핫하게 좀 많이 오시는 야시장 같은 분위기도 나는 곳이니까 한 번쯤 들리셔가지고 음식도 드셔보시고 분위기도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지 낮에 가시는 것보다는 어쨌든 초저녁이나 밤에 가시는 게 좋다는 점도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지금까지 미스터 모였습니다. 다음 영상 좀 더 즐겁고 알찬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